네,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 잠언 사 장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잠언 사 장에서 가장 어, 많이 나오는 그 두 번째 단어가 어, 생명이라는 어, 단어입니다. 어, 특별히 잠언 사 장 어, 우리 이십삼 절에 보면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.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. 어, 우리 성, 성경은 어, 크게 어, 하나를 이야기합니다. 어, 그게 뭐냐면 어, 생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어, 창세기 삼 장에 어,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가 있고 어, 또 하나가 어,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두 나무 중 어, 우리 인간은 어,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어, 먹었습니다. 어, 그 뱀이 어, 유혹해서 어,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고 인간은 어, 타락했습니다. 아, 그래서 인간은 어, 그 타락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어, 멀어져 버린 것이죠. 성경은 이 두 갈래의 이야기를 하는데 어, 네가 생명으로 살아가는 존재냐 아니면 선악으로 살아가는 존재냐라고 했을 때 인간은 모든 인간은 아담 이후로 다 타락을 했기 때문에 어, 선악의 지식으로 어, 살아가게 되었습니다. 어, 그 선악을 아는 지식이 날마다 어, 자라나, 어, 자라나게 된 것이죠. 그래서 사람은 어, 아담 이후로 그 선악을 추구하는 인생이 되기 때문에 자기가 좀 바뀌고 싶다, 내가 좀, 어, 더 뭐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다라고 인간 스스로 노력하는 어, 그 방향이 어디냐 하면 선을 추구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뭐냐면 그리스도인들이 어, 악한 사람에서 아, 선한 사람이 되어야겠다라고 어, 노력을 합니다. 아, 그러나 어, 그 선은 어, 뿌리가 어, 죄인인 그 인간이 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, 그 선마저도 어, 하나님 앞에서는 어, 그냥 죄인이 그 선을 추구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인간의 그 부패성은 어, 인간 스스로가 해결할 수가 어, 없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. 어, 그래서 우리에게 어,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, 생명이 필요한 것이죠.
어, 근데 어, 이것을 인간 스스로가 아, 내가 어, 생명을 가져야겠다라고 절대 어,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어, 예를 들면은 어, 그 여자가 아, 내가 생명을 가져야겠다라고 어, 스스로 아무리 생각해봐야 어, 생명을 낳을 수가 없습니다. 자녀를 낳을 수가 없죠. 그 여자는 난자를, 여자는 난자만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반드시 이 정자가 어, 합쳐져야지 어, 생명을 낳을 수 있는 것이죠. 그런 것처럼 스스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에서 어, 그 정자가 들어와야 되는 것입니다. 어, 그런 것처럼 어, 우리 속에 하나님의 그 씨, 그 예수 그리스도의 씨가 우리 속에 심겨져야 어, 우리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여러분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. 어, 그래서 오늘 어, 이 중요한 단어, 이 성경 전체를 우리가 어, 중요하게 볼 수 있는 단어가 바로 우리가 생명으로 살아가는 존재냐 아니면 선악으로 살아가는 존재냐라고 했을 때에 어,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의 씨를 받아서 어, 살아가는 존재. 그게 어, 여러분 어, 부활의 새로운 생명입니다. 이전에는 우리는 다 죄의 노예, 어, 죄의 노예로 어, 살아가다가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, 선악으로 살아가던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어, 주셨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어, 그 생명을 가지고 어, 살아가는 존재임을 깨닫고 또 그 생명을 어, 우리가 받았기에 또 그 생명을 나누어 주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